컴아저씨훈입니다. DNX 원제로 마이너로 3070 6A 돌리는 방법을 다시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. 우선 지금 DNX 자체는 원제로 마이너 그걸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. SRB 마이너는 2.2.9 버전인가 그게 나왔는데 그게 dual이 지원이 되죠. 그 전 버전도 dual이 지원이 되지만 원제로 마이너로 돌리는 것보다 못합니다. 해시값이. 그렇기 때문에 캐시는 분들은 원제로 마이너로 계속 돌리는 추세입니다. 혹시 모릅니다. 몇 달 뒤에 뭐 다음 주가 될지 다다음 주가 될지 이후에 나오는 버전이 원제로 마이너 1.1.3 버전보다 1.1.4 버전이 dual이 지원이 되거나 아니면은 뭐 SRB 마이너 새로운 버전보다 더 못하게 될 수도 있어요. 그거는 뭐 앞으로 시장은 모르는 거고 상황은 모르는 거고, 우선 DNX 딱 들어가 보시면 hash rate no site에서 DNX 클릭하시면 이렇게 오버 값이 나옵니다. 그런데 3070 기준으로 설명을 해 볼게요. 이게 3070이니까 core offset 300을 준다고 하잖아요. 이게 300 줘도 되는 모델이 있고 안 되는 게 있어요. 수율에 따라서 틀립니다. 예, 잘 안 들어가면은 여기서 10단위로 낮춰주시면 돼요. 290이나 280이나 예, 낮춰주시면 되고 1455라든지 1470 넣으시면은 괜찮아요. 1500은 조금 효율이 떨어지는 것 같고 1455나 1470 같은 경우 괜찮습니다. 그리고 메모리 clock은 5000, 고정한 power limit은 150을 주는 거고, 이렇게 주면은 왼쪽에 지금 보이시죠? 사진 3070 6A입니다. 이게 38.6kH 해시 나와요. 예. 와트수는 약 75에서 한 80 초중반까지 먹는 것 같아요. 예. 대략적으로 여기 435에서 460W 사이 먹습니다. 벽전력은 한 580W 정도? 예, 이거 core offset 250을 줬죠? 예, 1450을 줬고, 1450이나 1455나 1470이나 별반 차이가 없어요. 근데 한 달 기준으로 하면은 <clears throat> 뭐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최적의 그 core clock을 찾는 게 중요하고, 이게 제가 어느 게 가장 베스트 효율이 나오는지 영상을 찍었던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네요. 아무튼 이렇게 주는 게, 이렇게 주시면 좋아요.
주는 방법은 DNX 지갑을 만들고요. 이거 웹 지갑을 만드셔도 되고 공식 지갑을 만드셔도 됩니다. 둘 다 넣으셔도 돼요. 예. 따로따로, 예, 공식 웹 지갑, GUI, 공식 지갑 이 두 가지 있고 MEXC로 하시면 안 돼요. 바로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공식이나 웹 지갑, 그 다음에 configure in miner 하시고 custom 지정을 하시고, 왜 이렇게 custom을 지정하냐면 여기에 10가 없을 거예요. 있나? 예전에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있네. 있으면 10로 지정을 하셔도 됩니다. 저는 custom이 더 좋아가지고 custom에 configuration 지정하는 거는 요거는 지금 넣을 필요 없고, 여기 두 번째에 이거를 1 1 0 마이너, 자, 1.1.3 버전까지 나왔죠. 그리고 custom 지정하는 거는 이거는 window miner, 이거랑 이거 둘 중인데 요거예요. 요거 custom 링크 주소 복사하셔가지고 여기에 붙여넣기 하면은 10 miner 이렇게 자동으로 올라옵니다. 그리고 dynex solve 이렇게 지정하시고 wall, 그 다음에 pool은 저는 에카풀 사용을 해요. 에카풀이
DNX.
자, 에카풀이 1위 풀이네요. 여기 딱 들어가시면은 Get started 여기 들어가시면은 DNX 주소 있죠. 뭐 EU로 하셔도 되고 별 차이가 없어요. 예, 아무거나 하셔도 돼요. 저는 EU로 했네. EU. SG로 한 것도 있어요. 복사하셔가지고 여기 붙여넣기 하시면 돼요. 그리고 이거 이렇게 치시고 19666, 예. 19667은 이게 hash가 높은 거 20만, 20만이면 20만 넘어가면은 19667로 넣으라는 거죠. 10만 넘어가면 19666. 그 이하인지 이상인지는 모르겠어요. 예, 아무튼 넣고 이거 path, 이거 work name 넣어야 돼요. 안 넣으면은 그냥 hash만 올라갑니다. 에카풀에서 hash rate만 올라가고 이렇게 넣어야지.
여기에 이렇게 표시가 되는 거예요. KR3070, KR3070. 예. 그렇게 이렇게 넣고 이거 malop endpoint 이거 넣어야지 돼요. 원래는 요 주소가 아니었어요. 그 에카풀 관련된 주소였는데 한 달 전에 이게 막혔더라고요. 그래서 요걸로 변경을 하면 됩니다. malop.us.neuropool.net 이거 8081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그리고 수동으로 core clock 1450, 뭐 1470 넣어도 돼요. core offset 250, 그리고 memory clock 5001, 5000 주셔도 됩니다. 별 차이 없어요. 예, 300부터 넣으셔도 되고 차근차근 안 되시면은 줄여 나가시면 되고, 왜 안 되느냐 이렇게 넣으면은 수율이 낮은 것들은 돌리다가 이빨이 하나씩 나갑니다. 예, 카드가 하나씩 실종 신고돼요. 실종 신고되기 때문에 <laughs> 아무튼 250이나 300이나 차이가 별로 뭐 한 10W 정도 차이가 나나? 아무튼 자기 채굴기에 맞게끔 수율을 찾아 나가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하시고 뭐 채굴기 이름 넣고 지갑 뭐 대충 생성한 이름 넣고 offset, core clock, memory clock 이런 식으로 저는 제목을 적어 놨어요. 그리고 생성 딱 누르시고 돌리시면 돼요. 그리고 돌리시고 해시가 올라올 때 재부팅, 리부팅 한번 해주세요. 그래야 이게 벽전력이 낮아집니다. 예. 아무튼 이렇게 dynex를 돌리시면은 대충 38.4에서 6 사이 왔다 갔다 하실 겁니다. 그러면 여기 hash rate no site에서 카드 6장, 예, 6장이고 38.340 나온다고 돼 있죠. 예. 벽전력 보여드릴게요. 자, 585W 보이시나? 잘 안 보이시는 것 같은데 585W 정도 먹고 있죠? 적게 먹는 거는 540W부터 590W 사이 먹는 것 같아요. 예. 아무튼 이렇게 채굴을 하시면은 dynex가 안정적으로 돌아갑니다. 예. 앞으로 버전이 뭐 SRB 마이너가 조금 더 좋아지기를 기도하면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게요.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기 바랍니다.